이천이십삼 메디엑스포 코리아 개막 관련해서 최운백 미래혁신실장님께서 브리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미래혁신성장실장 최운백입니다. 지금부터 이천이십삼 메디엑스포 코리아 개최에 대해 브리핑하도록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역 최대 규모 의료산업 분야 비즈니스 전시회인 이천이십삼 메디엑스포 코리아는 건강의료산업전을 중심으로 첨단 의료기기전, 치과기자재전 등 팔백여 부스 삼백오십 개사가 참여한 가운데 유월 삼십일부터 칠월 이일까지 삼 일간 엑스코에서 개최됩니다. 행사 개막은 내일 오후 두 시 엑스코 동관에서 내빈 이백여 분을 모시고 진행할 예정입니다. 올해는 지역 의료산업 활성화를 위한 업무 협약과 의료기기 취업 박람회, 해외 바이어 초청 미팅, 국제관 조성 등 참여 기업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비즈니스 전시의 성격을 더욱 강화하였습니다. 개막 행사 시 진행되는 지역 의료산업 활성화 업무 협약은 우리 시와 첨복재단, 대구테크노파크와 함께 신풍제약, 동광제약, 한국파마, 지오팜, 비엘 등 창업주가 대구에서 출향해 국내 선도 제약기업으로 성장한 기업들이 힘을 모아 대구를 미국 보스턴 바이오 클러스터에 버금가는 한국형 바이오 헬스케어 클러스터로 육성하기 위해 대구시와 힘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우리 시에서는 지난 유월 일일 정부에서 발표한 첨단산업 글로벌 클러스터 육성 방안에 발맞추어 대구 첨단 의료복합단지에 메디 스타트업존을 조성하여 우리 대구를 의료 분야의 창업 허브 도시로 육성하고자 합니다. 메디 스타트업존 내에 다양한 바이오 헬스케어 스타트업과 지역 의과대학, 연구소, 임상지원기관, 바이오 전문투자, 지원 서비스 기능 등을 밀집시켜 경영, 투자, 바이오 기술에 관한 전문 인력과 기관의 활발한 네트워킹이 가능하게 함으로써 해당 구역을 의료산업 분야에서 가장 혁신적인 존으로 육성해 나갈 것입니다. 각 전시 구성별로 말씀드리면 건강의료산업전과 첨단의료기기 산업전은 엑스코 동관에서 진행되며 삼성메디슨, 디케이메디칼, 지이헬스케어, 보국전자, 제스파, 지멘스, 플라즈맵, 플로토텍 등 국내외 의료 분야 선도기업을 비롯해 삼백 개사가 육백여 개 부스 규모로 참가합니다. 전시관 내에는 시민체험을 돕고자 당뇨특별관도 조성하였고 아이티, 에이아이 기반 첨단 의료기술을 보여주는 디지털 헬스케어관, 그리고 인도네시아, 중국, 도미니카 공화국, 대만 등이 참여하는 국제관도 있습니다.
치과 기자재전은 엑스코스관에서 진행되며 세신정밀, 오스템 임플란트, 메가젠 임플란트, 신흥, 덴티스, 바텍 엠시스 등 대표적인 치과 기업이 참여하며 전시회 기간 중 치과의사 및 치위생사 이천여 명이 참석하는 학술대회 및 보수교육도 진행합니다. 이 밖에도 행사 기간 동안 국내외 의료기업 삼십오 개사와 십육 개국 육십 개사의 일 대일 의료기업 수출 상담회와 지역 이십오 개 병원 보건소의 병원 구매 상담회도 진행됩니다. 또한 대구시 의사회와 대구시 약사회의 학술대회를 비롯해 전문 세미나와 직무 및 보수교육, 의료기기 관련 지역 박람, 박람회와 유익한 정보교류 행사들도 다채롭게 진행됩니다. 이상 이천이십삼 년 메디엑스포 코리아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우리 시는 바이오 헬스케어 산업을 미래 오 대 신산업으로 집중 육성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대구 경북 신공항이 건설되어 하늘길이 열리면 항공 물류를 주로 이용하는 바이오 헬스케어 분야의 글로벌 진출 환경은 획기적으로 개선될 것입니다. 대구시에서는 이번 국내 굴지의 제약기업과의 협업을 통해 지역 의료산업의 글로벌 경쟁력을 더욱더 강화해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질문 있으시면 예, 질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메디 스타트업 스타트업 존 이거는 뭐 정부 공모로 하는 겁니까? 아니면 그냥 우리가 하면 되는 겁니까?
지난번 예, 정부에서 공식적으로 일단 발표하면서 대구의 메디 스타트업 존을 조성을 하고 그 다음에 비아이티 융합 캠퍼스를 조성하겠다고 일단 예, 공식 내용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앞으로 진행 사항은 이제 계속 이제 중앙부처하고 협의를 좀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여기 대구 출향 다섯 개 기업이 구체적으로 좀 어떻게 협력하는 건지 좀 더 설명할 수 있습니까?
예, 내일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나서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제 실무 협의체를 이제 구성할 예정이고요. 지금 제약기업들 자체가 성장하기 위해서는 어, 대부분이 지금 어떤 기술 이전이라든가 안 그러면은 어떤 스타트업들의 어떤 엠앤에이를 통해서 어떤 새로운 분야를 또 진출하는 뭐 그런 추세로 있기 때문에 앞으로 창업기업들을 지원하는 형태가 주가 될 것 같습니다.
창업 기업들이.
네네네.
좀 주요 주요 참석 회사 분야별로 좀 어떤 게 있습니까?
예, 어디
주요 참석 회사.
그 업무 협약 말씀하십니까?
이번에 아니 엑스포 코리아에 들어오는 제약사.
혹시 보조 자료에
예, 예, 자료에 예, 뭐 첨부가 되어 있는데 보면은 의료기기 쪽에 이제 삼-, 삼성 메디슨이라든가 디케이 메디칼, 지헬스케어, 그다음 뭐 지역의 이제 보국전자라든가, 예, 한, 예, 한 삼백 개사 정도 참여하게 됩니다.
첨부물 육 페이지 되겠습니다. 추가 질문 없으시겠습니까?
보도자료가 워낙 좋아가지고.
추가 질문 없으면 예, 이상 브리핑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